아들과 함께 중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. 중국어를 못하지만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现在我儿子一起学汉语。虽然现在学得不太好，I'm learning Chinese with my son.
我是清平小学六年级的辛一灿。
바리스타 이 급 어, 자격증을 취득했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외국어와 장구를 배웠답니다. 嘉宾和村民们，谢谢。
직장도 다니고 공부하느라 정말 바쁘게 살고 있답니다. 제가 오늘 중국어와 영어로 발표할 수 있는 건 우리 마을 평생학습 마을 덕분이랍니다. I know many classmates and I have good memories.
Five years ago, I moved here, my hometown.
네, 감사합니다. 예.
이천십육 년도는 배움을 타 마을과 함께 나누었으며 이천십칠 년도에는 더욱 발전된 소돌마을이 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.
이렇게 변화된 그 모습을 가져왔다는 것은 정말 감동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가평군의 전체 마을이 이 소돌 마을처럼 변화된 모습으로 간다면은 감동 먹고 이 참 대단한 겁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예결위원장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관심 있게 봤는데 어, 과연 이것이 잘 될 것인가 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너무 잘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이제 그런 예산 관계는 제가 본의원이 어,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다.
참여해서 예술제니 무슨 여러 가지 마을에 참여를 해서 지난타며 뭐며 다 공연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
자격증서 발행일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육 일 한국커피 바리스타 협회. 예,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예. 예, 축하합니다. 예.